기대해 주십시오. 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!
개소리. 나 기...
자, 저지대! 저지대! 저지대!
어, 서요.
고맙소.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저주시오.
잘 알아두세요. 어...
말도 안 된다고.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나 이렇게 야, 시오.
아, 세요.
빨리 알려주세요.
야, 이
빨리 이 새끼야.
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?
아, 알겠어.